프랑크푸르트는 이렇지 않아.
건물이 붙어있지 거기는.
안 예뻐.
어? 이제 와서?
내가 계속 말했잖아. 프랑크푸르트 안 예쁘다고.
안녕.
이거 조심해야 돼, 이렇게.
안녕.
위에 있는 애.
너무 예뻐. 한 마리 도망갔어. 아,
내가 너희 졸업할 거라서 사왔어.
어디 갔어?
간식 사왔어? 비행기 타면 안 된다.
안녕.
내가
안녕.
가방 어디 너?
미쳤어.
7.1. 어디 있어?
남의 집 정원view인데 참 꾸미지 않아도 남들이 알아서 꾸며주니까.
오. <laughs>
너무 예쁘다.
물, 나 물. 아, 물. 혹시 가져왔어? 내 핸드폰. 괜찮아, 나 없어도 돼. <laughs> 여기.
구시가지에 가면 또 예전에 쓰던
이게 얘네가 거의 대부분의 도시가 다 신시청이랑 구시청이랑 따로 나눠져 있고 하는 업무도 좀
뭐 이렇게 예뻐?
그러니까.
달라.
와. 너무 예쁘잖아. 너무 예쁘잖아. 너무 예쁘잖아. 예뻐?
그게 나와야 돼. 그래서 맨날
아.
배경이 별로 안 좋네요.
배경.
프레임 안에 걸리고 있어.
질렸어.
에버랜드세요.
에버랜드 비현실적이어서 에버랜드.
어. 그 에버랜드 같아 지금.
여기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 쫙 열리면 것 같아 엄청.
<gasps> 진짜 예쁘겠다.
나 요즘 결혼 때
낭만 있다 이런 데서 결혼하면.
나 오늘 간식 2개 먹으려고. 우리가 사.
<gasps> 여기다 같이 대줘. 오. 오.
벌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. 무서워하면 안 돼. 벌을 죽이면 벌금 내야 돼.
진영, 그러기엔 너무 많이 묻힌 걸 많이 봤어.
저거 진짜 저거면 진짜 오래.
늘어서 있어가지고 여기는 근데 강남.
우. 뭔지? 아이고 이뻐. 봄이.
아, 근데 나 안경 닦기로 닦았는데 갑자기 근데 이게 자꾸 코가 코받침이
봄이. 아이고 이뻐.
근데 이게 이거만
<laughs>
맛있겠다.
맥주만 찍는다고? 이렇게.
하나씩 시킨 거야.
메뉴 하나 한 사람 하나씩 시킨 거야. 샐러드 두 개씩, 샐러드 하나 시키고.
샐러드 하나 시켰는데 두 개로 나오는 거야?
이거는 이제 저기 따로 딸려 나온 거.
닭가슴살이야?
그거 그 소고기, 소 등 안심.
못 하겠어. 차라리 맥주로 진화하면 진화했지. 와.
떨어뜨렸어.
너트도 되게 맛있어.
뭐 너도 먹고 싶다고?
그럼 난 너트 먹을래.
야, 너는 왜 또 일로 옮겨왔어? 먼저 자리가
저기 교회가 하나씩 있어.
하나씩 먹지.
근데 왜 아무도 없어?
문도 안 열었어.
내가 검색한 거랑 왜
이거 무서워서 살 수 있어?
아 진짜 집에 이런 거 저거 사다 놨어.
이거 사고 싶긴 한데 제니가 살짝 뭐지?
약해?
약하게 돼 있어.
다른 데 사서.
펜도 있다 지금. 그리고 여기는 저 부처 저 동상 되게 많아. 약간 종교가 아니라.
강아지들이 싸우네. 어머,
목소리 진짜 이상해.
귀여워라.
이상하게 진짜. 와, 야, 은행이 제일 멋있어. <laughs> 어딜 가나.
그렇네.
은행 왜 이렇게 멋있어?
생크림. 이거는 따뜻한 건데 위에 아이스크림 이렇게 얹어서. 독일 유학생, 가난한 유학생들의 소울 푸드 같은 거.
어, 한 끼 식사로 근데 가성비 나쁘지 않겠다.
아,
이렇게 찍어. 아무도 없어서 괜찮아.
오, 오, 오.
진짜 더 이쁘겠다, 맑으면.
그러게, 날씨.
응. 아, 너무 귀여워.
플래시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?
그러게?
동영상, 사진 다 안 돼.
방공 이런 데도 다 됐는데?
어.
어이가 없네.
<laughs>
방공.
So, jetzt fahren wir mal eine ganz beliebte Teststrecke hier ab. Meine Kollegen und wir nennen sie nämlich immer die Cookie-Dent-Teststrecke. In der Bahn, da merkt man
양파랑.
근데 지금 진영이 털 없는 거 먹고 싶대.
아, 콜라 있다.
그러니까 얘도 사고 쟤도 사고.
응. 다 못 먹어.
그럼 저거 세 개만 살게.
저 세 개만 사, 그럼.
응. 한 개씩만 먹자.
응.
근데 여기는 비닐 없어?
안 켜진 것 같은데? 어, 됐다, 됐다. 맛있겠다.
너무 맛있겠다.
너무 맛있겠다.
영원이 뭐해?
영훈아 뭐해?
어?
루미도 거기서 보고 있었구나.
와.
루미도 뭐 즐기고 있었어 이미.
와, 와, 왜 갑자기 저색 됐어?
콜라 뭐야? 와.
어, 디저트까지 아주 그냥.
어. 이거 되게 맛있는 그 쿠키도 그거였나? 이 퍼니프레쉬 이거 되게 여기서 많이 팔던데?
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여기도 이것도 매울 것 같은데?
응, 칠리네. Sweet chili. 진통제도 가지고 왔어?
응, 다 약 다 챙겼지.
음.
어, 어떡해. 허리 아파서 어떡해.
어쩔 수 없지.
진짜 미쳤다. 와.
감사합니다. 와. 어. 호미야, 일로 와.
어, 정신없어. 루미 정신없어.
여기서 기운, 저기서 기운.
아이고. 어메.
오, 야, 이거 뜯어 먹겠다, 뜯어 먹겠어.
오, 야, 야.
천천히 먹어.
누굴 닮은 거요?
어, 먼지도 아니라는데 왜 이러냐, 얘는.
큰기. 아니, 봄이도 얌전히 먹는데.
누가 보면
응, 진짜 얌전히 먹지.
굶긴 줄 알겠어.
아유, 귀여워.
행복이가 이래. 진짜 누가 보면 굶긴 줄 알아.
대박.
문 좀 열어주겠니? 이건가? 테라스 잘 해놨네. 고양이들이 너무 좋아하네. 사이즈도 딱 좋다.
진짜 너무 웃기다.
호미.
한국보다 더 비싸다고 느껴져. 옵션이 거의 안 달려있어.
Every night I try to love, but your heart is made of stone. All my tears, they fall like rain, yet you leave me here alone. I give you all I have inside. You pretend.